환영해 주십시오.
바로 재외동포청을 설치하기 위한 사무실을 이미 준비를 했습니다. 모든 것이 다 갖추어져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재외동포들이 인천 유치를 희망한다는 사실입니다.
국제도시 인천으로 재외동포청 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번 외치겠습니다. 인천 외쳐주십시오. 재외동포청은 인천!
유치해야 합니다. 재외동포청은 인천!
네, 감사합니다. 자, 재외동포청은
네.
자, 재외동포청은
대한민국.
길이 없다고? 이곳에선 모든 것이 길이 돼. 없던 길도 오래된 길도 새로운 길도 내가 걷는 대로 길이 되지. 바다를 도시로 만드는 마술처럼. 그게 되냐고? 그게 돼. 그래도 되냐고? 그래도 돼. 당신도 돼. 모든 길이 통하는 인천이니까. Always 인천.